구독해! 아기상어 올리! 엄마, 전 마트가 너무 좋아요.
<laughs> 그렇구나. 하지만 마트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해.
네, 엄마. 초콜릿도 사고, 그 다음엔 장난감, 그리고 또 또.
<laughs> 좋아, 좋아. 카트를 먼저 가져오자.
신나게 카트에 담아봐요. 자, 출발!
삑삑 마트에서 삑삑 조심해. 삑삑 쇼핑할 때 조심조심 안전하게.
올라가자 올라가, 잡아보자 잡아봐, 높이 있는 장난감 잡아보자.
삑삑 멈춰!
안 돼, 위험해. 안 돼, 조심해. 주변 어른에게 도움 요청해요.
올라가자 올라가, 잡아보자 잡아봐, 높이 있는 초콜릿 잡아보자.
삑삑 멈춰!
안 돼, 위험해. 안 돼, 조심해. 주변 어른에게 도움 요청해요.
삑삑 마트에서 삑삑 조심해. 삑삑 쇼핑할 때 조심조심 안전하게.
어, 제 친구예요.
어, 어, 잠깐!
빨리 빨리 더 빨리 뛰어가자 뛰어가, 멀리 있는 친구에게 뛰어가자.
삑삑 멈춰!
안 돼, 위험해. 안 돼, 조심해. 천천히 조심조심 뛰지 마요.
빨리 빨리 더 빨리 뛰어가자 뛰어가, 맛있는 음식 향해 뛰어가자.
삑삑 멈춰!
안 돼, 위험해. 안 돼, 조심해. 천천히 조심조심 뛰지 마요.
삑삑 마트에서 삑삑 조심해. 삑삑 쇼핑할 때 조심조심 안전하게.
와, 자동문이다.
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, 자동문에서 신나게 장난쳐보자.
삑삑 멈춰!
안 돼, 위험해. 안 돼, 조심해. 천천히 조심조심 이동해요.
삑삑 마트에서 삑삑 조심해. 삑삑 쇼핑할 때 조심조심 안전하게.
아기상어 올리 영상 재미있었어? 구독 버튼을 눌러줘. 구독해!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.